먼저 오 위는 서울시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한 래미안포레 삼십육 평입니다. 최고층 십이 층의 세대수는 천칠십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삼월 십삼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육 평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사억 원 하락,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개포래미안 포레스트 삼십 평입니다. 최고층 삼십오 층의 세대수는 이천이백구십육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 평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사억 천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삼환 삼십이 평입니다. 최고층 십이 층의 세대수는 육백사십팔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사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이 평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사억 삼천팔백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장동에 위치한 전북혁신도시 대방 디엠시티 사십삼 평입니다. 최고층 사십오 층의 세대수는 사백구십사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사십삼 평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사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마지막 일 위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백현동에 위치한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오십이 평입니다. 최고층 이십오 층의 세대수는 구백사십팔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오십이 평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구억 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억 삼천오백칠십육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구억 칠천사백이십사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